국제부흥사 총연합회 밝은빛교회 대표회장 김금자 목사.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위하여 목회자로 부흥사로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 열과 성을 다해 오신 목사님께서 국제부흥사 총연합회 제2대 대표회장으로 당선되셨고 오늘의 영광스러운 취임을 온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 취임 축하패를 드립니다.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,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. 주 2020년 4월 24일 국제부흥사 총연합회 상임대표 데이비드 김 목사님 외 회원 일동. 축하드립니다. 위촉패 국제부흥사 총연합회 늘사랑교회 사무총장 이주윤 목사. 국제부흥사 총연합회 회원 모두는 주 안에서 하나 되어 목사님을 사무총장으로 위촉하오며 오래도록 기억되도록 이 패를 새겨드립니다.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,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. 주 2020년 4월 24일 국제부흥사 총연합회 상임대표 데이비드 김 목사님 외 회원 일동. 축하드립니다.